사도행전 28장 30절부터 31절 마지막 두 절 말씀을 중심으로 거침없이 담대한 교회, 거침없이 담대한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에 제가 나누었던 말씀 가운데 혹 오해할 부분이 있어서 먼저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누가의 죽음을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렸어요. 누가의 죽음을, 그 안타까움을 바울이 얼마나 절절히 느꼈을까라고 하는 그런 어떤 마음 가운데 말씀을 나눌 때에 혹 누가가 죽어서 그 마음이 허전해서 디모데에게 편지해서 오라고 한 것처럼 오해될 여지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것을 제가 바로 잡고자 해요. 그런 의미는 아니었고 그 당시에 바울의 상황과 사정이 정말 힘들었다. 그 가운데 디모데를 청했다라고 하는 것이 요지예요. 그런데 표현상 그래서 누가가 죽어서 디모데를 청했다는 식으로 오해하실까봐 그것을 제가 말씀을 분명하게 드립니다. 디모데를 청할 때까지는 누가는 안 죽었어요. 누가가 살아있다고 디모데 전서 후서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는 성경 읽으시고 목사님 혹시 이렇게 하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으면은 제가 설명해 드렸을 것인데 아무도 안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해가 없으셨구나 하지만 혹 오해하시는 분이 계실까 싶어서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왜 그런가 하니 누가의 죽음에 관해서는 두 가지 의견이 있어요. 그 신학자들과 학술에 하나는 바울보다 먼저 죽었다 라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과 같은 주장과 의견이 있어요. 여러 가지 근거에 의해서. 또 하나는 바울보다 나중에 죽었다, 한 7, 80살까지 살다가 죽었다라고 하는 역사적인 학자들의 기록이 있기도 해요. 그런데 그것이 사실이라고 증명할 수는 없어요. 근데 다수의 사람들은 바울보다 나중에 죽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주장해요. 그런데 저는 바울보다 먼저 죽었을 것이라고 믿어요. 소수의 의견이지만 저는 그것을 신뢰하고 따르고자 해요. 그래서 그걸 강조하는 나머지 그렇게 표현했고 혹 오해의 여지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드려요. 이것이 의견이 여러 가지인데, 왜냐하면은 그것이 단순한 것이 아니라 그러면 성경의 맨 마지막, 신약 성경의 맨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할 때에도 사실은 대부분의 학자들과 사람들은 디모데 후서가 맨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디모데 후서에는 바울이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고 죽을 것 같고 그래서 디모데를 청하고 하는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것을 보면은 그것이 맨 마지막이 가장 힘들 때다라고 생각을 해요. 역사적으로. 그러나 또한 그렇지 않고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먼저 기록된 것이 디모데 후서의 말씀이고, 옥중서신 가운데 빌립보서가 맨 마지막에 기록된 것이다. 힘들고 어렵지만 기뻐하십시오라고 외친 것이 빌립보서의 말씀이 맨 마지막이다라고 하는 주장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있어요. 근데 다수는 디모데 후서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저는 빌립보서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누가가 먼저 죽었다는 입장과 연결되는 것이에요. 이것은 또 뭐가 연결되는 거 아니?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몇 번 갇혔냐라고 하도 연결되어져요. 저는 오늘 한 번 갇힌 것으로, 그리고 2, 3년 동안 고생하고 나중에 순교한 것으로 여겨요. 그런 주장이 이제 일맥상통한 것이에요. 그러나 또한 다수가 생각하는 것은 바울이 두 번 갇혔다. 한 번 갇혔다가 나오고 나왔다가 또 막 활동을 했는데, 활동하다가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갇혔는데 그때는 정말 심각하게 죽을 상황 가운데 놓였다. 깊은 지하 감옥에 갇혀서 거의 절망적인 상태였다라고 두 번으로 나누어서 설명하기도 해요. 그 설명하다 보니까 마지막 두 번째 갇혔을 때 절망 가운데 디모데 후서를 기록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저는 두 번 나뉜 것이 아니라 한 번 갇혔다라는 주장의 입장에서 이야기하고자 해요. 무엇이 옳습니까? 라고 할 때에 무엇이 옳은지는 잘 몰라요. 사실은 추정할 뿐이지. 그러나 다수는 이제 이쪽에서 생각하지만 이런 부분에서 저는 좀 소수지만 이쪽에 누가가 먼저 죽었고 바울이 한 번 갇혀 있었고 그리고 이러한 빌립보서가 맨 마지막에 기록된 성경이다라고 하는 입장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강조하다 보니까 누가의 죽음을 지난주에는 많이 강조해 드렸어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해석하고 이해하는 것이 간단한 것 같지만 쉽지 않아요. 남이 해놓은 거 그대로 따라하면은 쉬워요. 근데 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 거 아시잖아요. 그것을 참고하지만 제가 말씀을 묵상하고 또 제가 은혜 받은 가운데서 전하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동시에 이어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분별력, 분별력, 분별력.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누가 전하는가요? 사람이 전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은 이 전하는 자의 말이 이 성경 말씀과 똑같은 말씀인가 다른 이야기인가를 분별할 수가 있어야 해요. 말씀을 전하는 사람에게 실수나 해석이나 표현에 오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이니까.
그러나 이것이 실수고 이것이 오해할 여지가 있다라고 하면은 수정하거나 또한 그것을 바꾸어 돌이켜서 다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사람의 일이에요. 그래서 분별할 필요가 있고 전하는 자도 분별해야 되고 듣는 자도 분별할 필요가 있어요. 혹 잘못됐거나 혹 오해할 여지가 있으면은 해결하고 돌이켜서 바르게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개중에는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의도적으로 말씀을 왜곡하거나 변질시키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사이비, 이단, 종파, 종교, 그런 교주들은 그러한 경우가 많아요. 자기 입장에서 자기 중심으로 성경을 왜곡해 해석해가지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오늘날 시대에는 특히 인터넷에, 유튜브에 그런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걸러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분별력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죠. 또한 불순한 의도는 아니었는데 혹 실수했거나 또한 오해할 수 있는 여지의 모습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이것이 아닌데 조심스러운데 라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것이 잘못될 수 있다. 조심해야 된다라고 오류를 지적해주고 그것을 바꿀 수 있는 그러한 것이 필요해요. 사람에게는. 그런데 개중에 어떤 사람은 틀리는지 알면서도 이것이 뭔가 오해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끝까지 고집 피우는 사람도 있어요. 설교자들 가운데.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대언한다고 해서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착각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 안 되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아주 악한 것이에요. 그러나 그런 경우도 많아요. 따라서 우리는 분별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경건함은 목사나 설교자의 경건함, 성도의 경건함은 그 사람의 완전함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은 완전하지 않아요. 그 경건함은 어디에 나올까요? 솔직함, 정직함, 그리고 성실하고 신실함 가운데 있는 것이. 그러한 목사가 될 수 있기 바라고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그 설교라고 할지라도 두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역사적으로는. 하나는 무엇인가 하니 하나님 말씀을 절대적으로 선포하는 선포의 말씀이 있어요. 뭐라고요? 선포하는 것. 그것을 케리그마라고 해요. 이거는 뭐 의를 달거나 뭐 이야기할 수 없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따지고 묻고 이렇게 의견을 개진하고 할 것이 아니에요. 이런 내용들은 케리그마예요. 선포예요, 선포. 성경을 전달하고 설교할 때는 이런 요소가 분명하게 있고 그것이 중요해요. 하지만 동시에 설교하거나 성경을 가르치거나 전달할 때에는 디다케라고 하는 요소가 있어요. 디다케. 오늘 어려운 말 써서 죄송한데 그 뭔가 아니 교육하고 훈련하고 하는 것이에요. 교육하고 훈련하는 것은 물어보고 대답하고 그거 틀렸는데요? 또 물어보고 또 대답하고 하면서 교육하는 것이에요. 말씀은 교육이 반드시 필요해요. 한마디 던졌다고 해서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에요, 목사님? 하고 물어봐야 돼요. 그 목사님은 그것을 설명해 주어야 돼요. 그 말씀, 그렇게 해가지고 말씀을 알아가고 이해하는 것이 디다케라고 하는 말씀의 이해예요. 설교나 말씀을 가르친 데서는 이 두 가지 요소가 함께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케리그마만 있어서는 안 돼요. 거기에는 인간의 연약함이 들어가면은 수정될 여지가 없으니까. 따라서 디다케 요소도 있어요. 훈련하고 날마다 매 순간마다 조금씩 조금씩 훈련하고 배우고 가르치고 또 점검하고 묻고 질문하고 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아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해요. 케리그마와 디다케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이 땅에 있는 교회의 문제는 사실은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진리가 문제가 있지는 않아요. 그 문제가 없어요. 진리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전하는 사람이 문제예요, 사실은. 그리고 그 전하는 사람이 문제이고 그것이 문제인지 모르고 듣는 사람이 또 문제예요. 잘 분별할 수 있기 바랍니다. 네, 제가 오늘 그 중요한 이야기를 드렸어요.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 말씀 가운데 이 의미가 있을 것이에요. 오늘은 짧은 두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행전의 마지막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로마서 사역의 로마에서의 사역의 어떤 모습을 하나 보여주고 있고, 또 하나는 로마 사역의 결과와 비전을 우리에게 보여주어요. 먼저 30절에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라고 이야기해요. 로마 사역의 모습이에요. 두 가지 관점이 있는데 하나는 시간과 장소. 시간은 언제입니까? 온 이태 동안. 온 이태가 뭐예요?
완전한 만 2년, 만 2년, 횟수로 따지면 3년쯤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는 2년. 그것을 온 이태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거의 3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죠. 근데 그때 감옥은 저 지하 깜방이 아니라 가택연금, 집에 거두고 집안에서 머물면서 밖에 못 나가는, 그리고 감시인이 붙어서 그 감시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바울은. 장소는 자기 새집. 장소는 어디라고요? 저 깜방이 아니라 바울이 얻은 새집이에요. 누가 얻었다고요? 바울이 얻은 새집. 바울이 돈 주고 얻은 집이란 뜻이에요. 사실은 지금 바울은 로마 황제의 재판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러면 대부분은 재판이 열리기까지 그 과정에는 유치장에 가둬져 있는 것이 맞아요, 원래는. 그러나 바울은 특별한 상황이고 특별한 죄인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허락을 받아서 자유롭게 가택연금 가운데 생활할 수 있도록 배려가 되었죠. 그런데 그것도 로마 정부가 책임져 줘야 돼요. 즉 로마 정부가 방을 얻어줘가지고 돈을 줘가지고 거기에서 살도록 해야 되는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자기 돈을 가지고, 물론 교회가 모아준 돈이겠죠. 그걸로서 집을 얻어서 자신이 사는 것이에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왜 그랬을까, 바울이? 그냥 로마가 다 해주면은 그대로 하면 좋았을 것인데 왜 자기가 돈 주고 자기가 집을 얻어서 그곳에서 머물렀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은 의도가 있었을 것인데 아마도 자유로운 사역을 하기 위해서일 것이에요. 상황적으로는 갇혀있죠, 집에. 상황적으로는 감시를 받죠. 그러나 돈에는 매이고 싶지 않다는 것이. 정부가 돈을 주면은 정부가 그것을 철저하게 관리 감독하고 그러다 보면은 그 안에 매여 있게 되는 것이에요, 바울이. 근데 바울은 그것을 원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로마 정부의 감시 아래에 있지만 최대한 그 감독과 감시에서 간섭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말씀 사역을 하기 위한 소망 가운데 자기 돈을 쥐고 자기가 집을 얻어서 감금 생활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바라보게 되어져요. 이것과 비슷한 것이 우리 기쁨의 교회가 어렵지만 다른 사람의 후원을 따로 요청하지 않는 이유도 비슷해요. 왜 그럴까요? 돈 받으면 돈 준 사람에게 얽매여요.
그게 사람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예전에 제가 한번 교회를 개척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그랬어요. 뭐 돈 주겠다고 돈 후원하겠다고 하는 사람에 매여가지고 죽도 밥도 안 됐던 적이 한번 있었어요. 그때 큰 교훈을 제가 얻었죠. 차라리 내가 일을 해가지고 돈 벌어서 교회를 섬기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요즘 목사의 이중직 때문에 세상이 막 시끄러운데, 아이, 그거 참 별거 아니에요. 목사가 다른 직업을 얻어서 그것을 가지고 교회 섬기는 거, 그게 악한 게 아니라 멀쩡한 교회 안에서 그 교회 사역을 자기 밥벌이 돈벌이로 삼고 있는 것이 더 악한 거예요. 교회 안에 있다고 해가지고 그게 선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자기 이익의 수단으로 삼을 때에 강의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이 자기 돈벌이 밥벌이로 삼는 것이 사실은 더 악한 것이, 세상에 돈 버는 것이 악한 것이 아니라. 여담이네요. 오늘 기쁨의 교회는 세상의 돈과 세상의 가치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것으로만 살고 하나님에만 매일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사람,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해요. 바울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오늘 성경에는 기록이 없지만 여기서 기록했던 옥중서신들을 읽어보면은 거기에 바울을 찾아왔던 사람들의 이름들이 많이 나와요. 누가 아리스다고는 로마에서부터 로마로 같이 왔던 사람이었죠. 두기고 바울과 있다가 골로새 교회와 에베소 교회로 보내줬던 사람이었어요. 에바브로디도 바울에게 왔다가 같이 있다가 빌립보 교회로 갔다라고 이야기해요. 또한 도망쳤던 노예 오네시모가 바울에게 왔어요. 빌레몬서에 그 이야기가 나와요. 디모데가 왔어요. 마가와 함께 왔겠죠. 같이 오라고 부탁을 받았으니까. 바울에게 큰 위로를 주었던 유스도라고 하는 인물이 왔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에바브라 데마도 왔다라고 이야기해요. 이 데마는 나중에 바울을 배신하고 떠났다라고 또 이야기하기도 해요. 아무튼 이런 제자들과 동역자들이 바울을 찾아왔다는 것을 다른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왜요? 바울이 다른 사람들을 만날 수가 없잖아요. 로마에 복음 전하러 왔지만 사람들을 만나서 전할 수가 없었잖아요. 바울이 교제하고 영접하고 동역했던 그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과 가르침이 전해질 수가 있었던 것이에요. 바울이 영접했다라고 표현하는데 그것은 뭐 먹을 것을 많이 차려놓고 뭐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서 영접했다는 것이 아니라 무엇일까요? 말씀으로 준비해서 말씀을 전해줌으로 그들을 말씀으로 영접했다. 말씀으로 교제했고 말씀으로 동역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로마 사역의 결과와 비전이에요. 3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먼저 전파하며 가르쳤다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여기서 전파했다는 것이 선포했다는 것이에요. 케리그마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쳤다라고 이야기하죠. 여기서 가르쳤다는 것이 교육하고 훈련했다는 것, 앞서 이야기한 것은 뭐다? 디다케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케리그마하고 예수님은 디다케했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표현은 그렇게 했지만 그 요지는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가르쳤다. 케리그마의 말씀을 전하였고 디다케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자신이 영접했던 제자들과 동역자들과 함께 2년 동안, 그 2, 3년 동안 케리그마와 디다케의 말씀을 전했고 가르쳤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요. 왜 그랬을까요? 자기 온 사람들에게 아 이거 먹을 것은 없고 대접할 것은 없고 말씀이나 드세요 뭐 이런 걸까요? 아니죠. 교회를 바라본 것이에요. 아시아 지역과 유럽에 있는 교회를 바라본 것이에요. 그래서 와서 나는 갈 수 없지만 온 동역자들에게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된다? 가서 당신이 나 대신에 전해주세요. 그래서 그 동역자들을 에베소 교회로 보내고 빌립보 교회도 보내고 보내주었던 것이에요. 때로는 성경을 기록해서 옥중 서신들도 기록하여서 이들을 통해서 전달해 주었던 거예요. 성경을 가지고 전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편지요, 편지, 편지 왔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그 말씀을 전하면서 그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쳤다는 것이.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단순한 전달자가 아니라 선포하는 자들이었고 가르치는 자들이었어요. 이 편지의 전달자들은. 그것을 위해서 오늘 바울은 2년 동안 그들을 말씀으로 영접했다는 것이에요. 오늘 기쁨의 교회도 케리그마와 디다케의 말씀이 여기 있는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열방에 있는 많은 형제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은 누구를 통해서 가능할까요? 유튜브, 인터넷? 아니에요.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함께 은혜 나누고 기도하는 동역자들을 통해서 전해지는 것이.
오늘 핵심입니다. 두 번째, 거침없이, 거침없이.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선포하고 가르쳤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사도행전 성경을 읽어봤는데 사도행전에서 맨 마지막에 쓰여진 단어가 뭘까요? 사도행전에서 맨 마지막에 쓰여진 단어가 뭐예요? 가르치더라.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한글 성경에는 가르치더라인데 한글로는 그렇죠. 짓궂죠. 그런데 원래 원어 성경, 헬라어 성경에는 아콜리토스. 무슨 말입니까, 목사님? 이건 성경에 번역된 것으로 따지면은 거침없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게 성경의 맨 마지막에 기록되었어요. 이것은 뭐 방해하는 것 없이, 거치는 것 없이 자유롭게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헬라어 성경 단어예요. 그 단어가 맨 마지막에 딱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 영어 성경에는 그걸 또다시 영어로는 뭐라고 번역되어 있는 거 아니? 그를 방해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더라 라고 이렇게 영어로 번역되었어요. 근데 그것은 정확한 번역이 아니라 오히려 거침없이라고 하는 한글 성경 번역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거침없이. 그런데 실제로 바울이 아무런 방해도 없이 거치는 것도 없이 사람들을 만나서 말씀을 전파하고 가르쳤을까요? 모르긴 몰라도 객관적인 상황만 봐도 그렇지는 못했어요. 바울이 일단 뭐예요? 죄수의 신분이잖아요. 갇혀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막 거침없이 막 할 수가 있었어요? 꼭 갇혀있는데. 한 발자국도 집 밖에 나갈 수가 없는데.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제한되어져 있었는데. 어떻게 거침없이 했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바울의 심신 상태도 완전하지 못했죠. 노년이었어요. 지치고 상했어요. 타고난 그냥 가시와 같은 연약함도 있었지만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질병과 상처도 많았어요. 어렵고 힘든 로마 생활 가운데 있었어요. 마음도 힘들었다고 이야기했죠. 또한 네로 황제의 치하에 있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네로 황제는 나중에 반미치광이가 되는 황제였어요. 언제든지 박해가 일어날 수 있는 풍전등화와 같은 위태로운 상황이 당시 로마의 정치적, 종교적 상황이었어요. 유대인들의 압박이 있었죠. 이방인들을 자유롭게 만날 수 없는 한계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울의 마음을 무겁게 했을 것입니다. 아이고, 마음 같아서는 쫓아나가가지고 회당에서 전하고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상황이 바울의 마음이 무거웠을 것이에요. 내가 여기 왔던 꿈과 비전은 이것이 아니었는데 현실은 이게 뭘까라고 하는 답답함도 자괴감도 있었는지 몰라요.
바울을 찾아왔던 많은 제자들과 동역자들도 있었지만 이들이 계속해서 같이 있었다고요? 아니에요. 다 있다가 떠났어요. 바울이 이거 이거 꼭 해주기 바라네 라고 해서 사명을 주고 떠나보낸 사람들도 많았고, 상황 가운데서 같이 있고 싶지만은 어쩔 수 없이 같이 계속 못 있기 때문에 머물다가 떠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어떤 사람은 바울을 뒤통수 치고 배신하고 떠난 사람도 있었어요. 아, 나는 바울하고 뭔가 좀 해보고 싶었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꼼짝도 못하고 아, 실망입니다 하고 간 사람도 있었겠죠. 성경에 보면 모두가 다 떠나고 누가만 나 옆에 남았다라고 하는 탄식하는 소리도 바울이 하기도 했잖아요. 거침없이 방해받지 않고 라고 하는 이 맨 마지막의 단어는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편안하게 자유롭게 라고 하는 현실적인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실제로 거침이 없어서 그렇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사도행전의 복음사역과 성령의 역사가 비록 현실적인 어려움과 고난과 박해와 거침과 방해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더 이상 바울에게 거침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방해가 되지 않는 것으로 여긴다는 것이, 그렇게 가르치고 전파했다는 것이. 이 상황, 아이고 내가 아픈데요, 아이고 내가 늙었는데요, 아이고 내가 힘이 없는데요, 아이고 내가 돈이 없는데요. 상황은 이렇지만 그것이 내가 하나님 말씀과 복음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거침이 안 된다는 것이, 거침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 거침없이, 거침없이. 그래서 그것이 바울 사역을 꾸미는 말이 아니라, 물론 부사로 쓰였지만 맨 마지막에 강력하게 사도행전을 마감하는 말씀으로 기록되어진 그 의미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이제 사도행전의 기록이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그러나 사도행전의 마지막 말씀이 전파되어졌던 그 시대, 그 교회는 그것으로부터 시작해서 교회가 새롭게 일어났어요. 교회가 새롭게 역사를 이루게 되었어요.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의 마지막 말씀을 읽지만은 이제 기쁨의 교회와 우리 모두를 향한 사도행전의 역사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소원함이 우리가 오늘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함께 세우는 교회는 어쩌면 사도행전적인 교회예요. 사도행전의 교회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세우고 예수님의 몸으로 세우고 성령의 역사로 세워지는 교회가 기쁨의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어떠한 두려움도 어떠한 염려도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세우는 이 사도행전적인 교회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거침없이 담대한 교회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케리그마로 듣고 디다케로 훈련받아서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상황과 어려움과 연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거침없이 담대한 교회로 바라보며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